생각 없이 사고 보면은 여기 본인이 잡아놓고 지금 <laughs>
예, 마치 약간 <laughs>
본인 당황했어요. 아, 3레벨 돼야 되는데 왜 안 돼?
아, 대박.
아, <laughs> 3레벨. 자, 경기 들어갑니다. Fortitude와 Sok의 경기. 현재 위에 전적이 나오지만 매치가 7대3입니다. Fortitude 2대2 동점 상황에서 자, 리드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Sok이 계속해서 지금 홀수 경기는 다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1경기, 3경기 따냈고 5경기 따낼 차례가 됐습니다.
약간 이번에도 상대방 쪽 거를 뺏으려고 할지. 굉장히 인상적인 플레이였거든요. 아까 에코알 플레이가. 근데 알타 위치로 봐서는 본인도 예, 갈 것 같죠?
왜냐면 아까 한번 했으니까 이번에는 이거 애매한데?
용캠 쪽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한번 더 하기에는 부담돼요. 약간 전략을 한번 보여준 거기 때문에. 같은 아크미지.
아까 전에 포티의 알타 위치가 위쪽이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아래로 달렸던 건데 이번에 노골적으로 아래로 지은 거 봐서는 아래로 간다는 거 같죠?
네. 맞습니다. 약간 뭔가 고요함, 적막이
아, 저 채팅 웃겨가지고.
아마 동시에 본 것 같은데 Soin 선수가 갑자기 말이 없어져가지고.
예. 아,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네.
옛날에 닮았었는데 지금은 안 닮았어요.
아, 솔직히
예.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래서 제가 아마 포트리지 않았나 싶은데 근데 요즘에는 안 닮았어요.
네.
예.
저는 계속 안 닮은 것 같아요.
네, 이제는 확실히 안 닮은 것 같아요. 자, 달려갑니다.
네. 오늘 저 한번 보고 싶긴 하거든요. 70, 70 스펠 싸움.
아, 한 번도 안 나오고 좀 약간 섭섭한 느낌이 있어요.
예, 아, 한 5분 싸움 정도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 아, 휴저 너무 담백해요 오늘. 좀 섭섭합니다. 약간 곰대곰 3000 세이브 안 나오면 섭섭한 거 마냥 약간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첫템 한번 볼까요? 여기 경우의 수가 꽤나 많은 지역이라서 극락템과 극악템이 나올 수 있는데, 야, 아이템 뭐였죠?
이젠링, 여기는 8클럽!
이젠링? 어허!
8클럽!
아, 설레 맞히지 마! 조용해!
에?
<laughs> 설레 맞히지 마! 조용해!
나왔어요!
아직 몰라. 예. 더 봐야 돼, 더 봐야 돼. 아직 몰라요.
볼 거 없어요. 하이클럽.
자, 리젠이도 좋은 아이템은 맞지만 확실히 저 진색까지!
호호, 여기는 민책?
헬스 매뉴얼. 예, 괜찮죠? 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진책이 조금 더 좋은.
맞아요.
제 생각할 때 약간 이제 1, 2등이긴 한데
예. 네. 멀티하지 마, 속.
그냥 3레벨 찍는 거겠죠?
예, 예, 홀업했어요.
예.
예, 잘했어, 잘했어.
예.
예. 자, 학습 잘 되고 있습니다. 피드백 좋아요.
네.
아닌 건 확실하게 버리고.
호흡도 더 빨라요 지금.
Priest 맞지 마! <laughs> 그만 맞아.
아, 근데 사냥이 좀
최악인데요?
많이 지저분하긴 합니다. 어?
아니, 잠깐만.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설레발.
아, 근데 품매 하나 잡혔고요. 자, 이거 센터에서 뭐 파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뭐 파나요? 저 무슨 클로죠?
아, 클러? 아, 이거 못 사죠.
8클로. 못 사죠, 못 사죠.
가끔 가다가 클러네 그냥 무지성 산 때 있는데 사고 보면 예, 마치 약간 <laughs>
예, 아무 생각 없이 사고 보면은 여기 본인이 잡아놓고 지금 <laughs> 본인 당황했어요. 아, 3레벨 돼야 되는데 왜 안 돼?
아, 대박.
아, <laughs> 3레벨. 아, 내 3레벨, 내 3렙 코스 어디 갔어?
아.
여기 3렙 코스 없어졌어요. 3렙 코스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분명히 3렙이었는데.
아, 어.
아, 경험치 마이너스 2. 2가 남았는데.
아, 3년 먼저 찍은 속이고.
자, 이제 3 찍었어요. 아, 없어졌던 경험치 찾아왔습니다.
네.
아, 찾아왔으면 된 거예요.
Priest 노출됐죠. 신발 사와가지고요.
지금
아파요.
템이 좋잖아요. 템이 안 좋아도 잡을 수 있거든요. 스브 있으면.
어?
템이 좋아요.
아, 비비기. 와, 근데 살았어요.
근데 살았어요.
아, 이거는 약간
마을이 공격받고
네.
속도 본진 쪽 보느라고 무빙 샷이 좀 깔끔하진 않았어요, 사실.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거 근데 잡아줘야 돼요.
네.
스피드 부츠까지 샀기 때문에 이거는 좀 이득을 지금 아이템도 해가지고 가져가야 되는데 손해보면 기분 나쁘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 속 뭐 보고 있는 거야?
어허! 봐야 될 거 봐야 됩니다, 속!
정신 안 차려?
그쪽 아니거든요! 아, 선수들이 퓨전을 너무 많이 하니까
아, 그리고 인터뷰 좀 하자, 우리 속. 아, 속 인터뷰 좀 하자, 우리 진짜. 아.
약간 Fortitude도 없는 곳에 가가지고 그 militia가 가보고, 아, 쉽지 않은데요, 게임이.
예.
양 선수가 지금 놓치는 게 너무 많아요. 아, 약간 지금 템에 취했나요?
그럴 수 있어요. 침착한 게 더 중요합니다.
네.
아니, 밀어넣기. 하지만 priest mana가 두 방 다 있어가지고요. 미리 써줘야죠. 포티도.
아끼는 거죠. 한 방을 위해서 한 방.
아, 한 방에. 한 방에 좋아요. 예.
요런 식으로. 자, 이거 풋매 들어가서 militia 다 이거 잡아도 이거 뭐 하나도 한둘 잡고
체력 없는 militia들. 아, 저게 잡혀요? 체력이. 와.
어떻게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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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때리고 싶어. 야, 근데 안에서 낚시해가지고 풋맨 두기 잡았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선 그 타워가 잡아서 deny가 되긴 했지만 어쨌든 잡았다는 게 중요하죠.
예, 뭐 지금 레벨 어차피 충분하고요.
네.
아우, 저 목이 좀 아픈데요. 아우.
아, 재밌어요. 저는 너무 재밌어요.
네.
오히려 너무 깔끔한 게임은 이만큼 재미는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재밌어.
지저분한 게임이, 네, 아, 지저분해져야 돼요. 아이템 또 못 팔죠?
아, 아이템 한번 볼까요?
아이템?
지금 망토 있나요? 아, 아직 없어요.
아이템 없네요.
저 아까 8클러였죠?
이럴 때 해글 하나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지금 사는 해글이 오클러보다 좋죠.
살 거예요? 살 거예요?
지금 사는 해글로.
그래서 살 거예요?
저요?
네.
오, 저는 안 사죠.
제가 어제 후회를 했거든요.
네.
서클 4개 사가지고 3개만 살걸.
네. 아니면 6개를 샀어야 되는데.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내가 4개를 사가지고.
살 거면 6개 샀어야 되는데 좀 부족했어요.
예.
뭔가
디나이.
극한을 봤어야 되는데.
버서커 웃긴 거. 아, 풀렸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킹 나왔고, 마킹도 빨라요. Sok. 자, 타이밍이 중요한데. 자, 끌려오죠? 트롤 때려가지고 끌려오죠?
이거는 예.
아직 마킹이 이제 나오거든요? 아니, 포티는? 우클릭 싸움? 그쵸, 그쵸.
경험치는 Fortitude
아, 그 경험치를 먹었네요. 아, 근데 확실히 아크메이지 던지는 게 좋았던 게 아이템을 무조건 먹는 거라서.
아이템 못 먹게 하려고 약간 선택이긴 했어요.
네.
경험치를 무조건 먹지만 아이템 뺏길 수도 있다. 아이템은 무조건 먹지만 경험치는 뺏길 수도 있다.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쵸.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템이 더 나았던 것 같습니다.
예. 어제 12클로 왜 팔았나요? 양말 주고.
아, 제가 오클러인 줄 알았어요.
아니면 5클로도 있었고.
클럽 팔고서 아! <laughs> 소리 질렀어요.
아하.
아! <laughs> 오클러가 아니었네.
아, 잘못 판 거군요.
돈을 너무 많이 주네? 아, 깜짝아. 예, 이랬어요. 소리 질렀어요, 그때.
아, 뒤에 뭔가 좀 더 붙었긴 했겠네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아! 이 정도 같아요. 예. 아, 뭐야? 약간 이런 느낌.
왜 파는가 했습니다. 저희가 다.
근데 뭐 승부에 영향은 없었어요.
그랬을 것 같아요. 네, 상황이.
네, 이미 좀 불리했던 상황이라.
그 만약에 셔터드 이그자일 같은 상황이었으면 굉장히 그런 게 컸겠지만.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는 그 게임이 그렇게 될 줄 몰랐거든요. 되게 유리하다고 생각했었는데 팽팽하게 이겼습니다. 자, 마킹이.
자, 마킹. 지금 너무 위험한 상황인데 이거.
자, 포티 너무 들이밀었거든요?
안 무빙 이거.
버서커 잡겠다고?
골렘이 도와줄 수 있잖아요. 골렘이.
골렘이 한 대 더 때렸어요.
와하!
속.
이게 아크메이지가 세요 지금. 이 fireball이 굉장히 세단 말이에요 지금.
그렇죠. militia까지 서로 왔고, 버서커 살리고.
야, 뭐 이렇게 된 거 골렘이라도 먹어야겠다. 골렘은 스킬에 맞지 않긴 한데요.
아, 버서커. 저거 한번 스틸, 자, 돌아오면은? 아, 아이템이라도, 서클렛.
골렘 먹긴 했는데 아이템. 저거 잘 먹었고요. 자, Fortitude 흔들립니다 오늘. 지금 이 결승전에서 자, 연속 우승을 지금 노리고 있는 Fortitude.
아, 전판도 잘했으면. <laughs> 아이씨, 전판.
자, 지금 오늘 앞에 경기도 그렇고 Fortitude와의 이 휴유전이 지금 아이템적으로 더 좋게 나오고 있어요.
아, 아직 몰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침착하게 침착하게 하면은 또 오늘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아, 이게 마킹 레벨업이 되게 중요한 건데.
네.
아, 여기서
이제는 아이템을 산다면은 뭐 탱링 하나 정도나 뭐 마킹에게 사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어택클로 더 사는 거는 좀 의미가 없어 보이고요.
네. 자, 또 공격적으로 갑니다. Sok. 아, 그냥 던지고 봐요. 자, Stealing Wand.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약간 아크메이지가 더 세다 보니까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갑니다.
네.
MC가 안 됐고요.
마킹 mana가 방금 전에 Stealing Wand로 빨아가지고 없어요, 포티는.
네. 아까 12시에 그 골렘 친다고 Fortitude에 버서커 잡힌 것도 지금 DPS에 굉장히 영향을 주고요.
자, 한번 보죠. 너 이만큼 튀어나왔으면 좀 맞아야겠다. 한번 맞아보자. 2레벨. 자, mana 찼죠?
마킹 체력 관리가 아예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살짝 부족해요. 저 militia 한번 더.
Priest에게
자, 어차피 뭐 버려야 될 친구니까 볼트 한번 맞았으면은 예, 고맙다 priest야.
militia들이 진짜 바쁘네요. 뛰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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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갔다.
하나만 시켜야 되는데 너무 시키는 게 많아요. 자원만 캐기에도 바쁜데. 자, 무적 potion. 자, 좋은 선택이죠. 이렇게 되면은 마킹이 한번 상대방의 어그로를 끌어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좋은 선택이고. 자, priest. 자, 속은 또 마킹 노려줘요. Bash. 오! 다음 볼트 찾죠? 던져!
오, 마킹 전사.
잡았어요!
Fortitude 표정이 일그러지고 있어요.
아, 우직하게 때려라.
휴전 최강의 Fortitude. 속 선수가 Fortitude 선수 상대로 거의 1년에 이제 한 번씩 가져오거든요.
패시. 네. 그 한 번 이거 이번인가요?
오늘 바로 오늘,
그 1승 99패 너 개 못하잖아.
네, 바로 오늘. 그것도 제일 중요한 결승에서.
그러니까요. 다 필요 없어요. 우승, 아이 결승 마지막이 제일 중요해요.
네, 그쵸.
아, 마킹 3렙. 계속해서 마킹 레벨이 1레벨씩 차이가 나고 있어요.
네.
암의 레벨은 물론 차이가 나면 좋겠지만 상관없습니다. 마킹 레벨 지금 더 중요해요. 아, 뒤잡혀요.
자, 또 왔어요. 계속 와요.
와, 끝도 없이. 진짜 거의 뭐,
그거 지금 7시를 잡는 것도 사실 별로 도움이 안 돼요.
네. 에, 뭐 거머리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완전 껌딱지예요 지금. Sok.
뭐 혼자서 레벨, 뭐 아크메이지 혼자 뭐 5레벨 5.0에서 뭐 어떡할 건데요. 마킹 레벨도 같이 올려줘야 되는 거거든요.
받아라 볼트. 분매님 어떻고, priest는 어떻냐.
자, 공방업도 계속해서 앞서 나가고 있고요. Sok.
자, Bash.
Fortitude가 제일 잘하는 약간 멀티 멀티 싸움으로 안 가면서 굉장히 좋은 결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킹 나왔고 이쪽까지 먹으면
여기 내주면 기분 나쁘거든요.
네, 살짝 위험할 수 있는 사냥터긴 한데 그래도 사냥 빨라요. 아이템 도비마스크 대박이죠?
마스크 마스크 전 별로 안 좋은 것 같은, 다른 쪽이 너무 많아서.
너무 좋죠? 왜죠? <laughs> 그 좋아요, 좋아요. 예.
5레벨 아크메이지인데 5레벨 아크메이지가
와, 또 벌써 반피 까졌고. 자, priest.
5레벨 아크메이지.
Bash, Bash 너무 잘 터집니다.
아, 저 2렙 배신 줄 알았어요.
Bash가 딱 필요한데 잘 터지고 있어요.
네. 자, militia 뒤에 오는데, 아, 이거 네, 무조건 좀 있고 뭐 여차하면 뭐 하이드 해도 됩니다.
자, 뒤에 militia 무적 포션 있고요. 예, 그 바로 회복 포션 먹어주고 너무 좋아요.
네. 센스 있는 플레이.
예.
딱딱딱 그냥 눌러줘야 되는 거 잘 눌러줬고요.
자, 오래 마크맨이 됐고요.
자, 레벨 맞춰졌습니다. 자, 볼트가 생겼기 때문에
볼트 던지면 던지기!
자, 1포 못 먹었고요. bash가 연계되지 않기 때문에
와, 위험했어요.
mana가 좀 있다 보니까 이게 피드백까지
자, 마킹 조심해야죠. 예. 자, 인구수 벌어지죠.
militia까지 데리고 왔는데 지금 Fortitude 아예 그 교전 각이 만들어지지 않고 있어요.
아, 마킹, 와, 지금 어그로 잘 받고 있어요.
지금 1레벨씩 차이가 아니고 좀 있으면 이제 2레벨 차이가 돼버립니다.
아, 마킹 또 2레, 4레벨. 자, Sok 침착해. 침착해야 돼. 업그레이드 되게 잘했네요.
예, 2업 대 1, 1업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보여지는 것보다 더 어마어마하게 유리한 겁니다, Sok.
거기다가 놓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컨트롤에 심취하다 보면은 놓치는 부분도 막 팜이 막힌다든지, 아, 뭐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못한다, 그런 게 없었던 거예요.
예. 자기 쪽에 사냥터도 지금 남아있죠. 또 사냥터가 남아있기 때문에 저 5시도 열어보고 또 좋은 아이템 하나 더 얻을 수도 있어요.
아크메이지. 자, 무적 포션 또 사야죠.
이거는 Fortitude가 이기려면은 뭐 거의 마킹 bash가 칠 때마다 bash가 계속 터져야 돼요.
Bash, bolt, bash, bash.
확률 100% bash가 돼야 됩니다.
예. 자기 쪽에 천천히 먹어요. 아, 50 유지하고 있는 Fortitude 병력이 조촐합니다.
예.
자, 그래도 후priest가 후방에서, 아, 전방에서, 예, 잘리면 안 됩니다.
제가 이제 그 결승하는 날 그런 게 있었거든요.
어떤 거죠?
경기를 보면서 그 인터뷰를 어떤 걸 해야 될지 약간 이 중계를 하면서 동시에 질문지 생각을 해요.
네. 네.
근데 한동안 할 일이 없었어요. 예.
오늘 좀 고민해봐야 되나요, 그러면?
고민해야죠. 같이 고민해야죠.
또 설레발?
예?
아, 근데 여기 5시 뺏긴 건 좀 아쉽긴 합니다. 너무 쉽게 주고 있어요.
개멀스원지.
이거 포티는
아, 포탈. 좋은 판단이죠?
시간 진짜 최대한 벌어야 돼요.
네, 50 유지하면서.
네, 최대한 벌고 70, 70을 어떻게 맞춰야 되는데, 자, 속은 이제 들어가야죠.
아니면 확장으로 눕는 거 어떤가요? 나무는 있거든요?
그냥 지금 딱 들어가면은 Devotion?
Devotion?
살 거 devotion밖에 없긴 합니다.
뭐 마기롭을 돈 주고 사기 좀 아깝고요.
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마나팀이나 이런 거는 별로 그렇게까지 크지 않을 것 같아서.
무적 포션 선점하죠 또.
에.
아, 좋은 판단이에요 이거는.
힐스도 혼자만 살 수 있어요.
네, 힐스까지 살 돈은 조금 없을 것 같고. 아, 사네요. 무적 포션 안 사고.
네. 힐스 하나 이거 정말 크거든요.
뭐 상대방이 사실 무적 포션 안 사면 상관없거든요 사실은.
자, 갑니다. 그쵸. militia 다 끌고 들어가면 끝내면 되는 거예요. 지금 인구수 차이 지금 엄청나기 때문에 지금
자, 포티 급하게 깼죠 지금. 보고.
스펠 숫자 차이 4기 납니다. 4기. Militia도 쓸 수 있는 militia가 Fortitude 3기예요. 3기. 지금 나무도 빡빡해서 나무도 아유 좀 힘들거든요.
그렇죠.
이거 상점 내주면 스펠도 못 뽑아서
마크 아쉽네요 좀. 마킹이 좀 튀어나왔었는데.
여기 좀 들어가고요. 야, 그냥 하이드 있어요.
Hide?
근데 그냥 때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 게 bash를 또 무시 못하거든요.
예,
한 대씩 때리는 거.
맞아요.
약간 Alt가 눌려져 있었는지. 네.
아, 마킹 좀 체력 빠지죠?
이거 지금 금광 있는 거까지 다 끌고 나온 거라
마킹 체력.
약간 어거지 싸움이긴 합니다.
네.
Fortitude. 야, 힐링 스크롤 너무 따뜻해요. 자, 인구수도 훨씬 많은 상황이고,
업그레이드도, 아, 지금 업그레이드 맞춰놨네요.
야, 업그레이드 맞춰줬습니다. 자, Fortitude는 여기서 밀리면 바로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어떻게든 버텨야 됩니다. 하나씩 하나씩 점사로 잘라주고 있구나. Fortitude 잘 버팁니다. 이게 숫자 차이가 났을 때 이게 진짜 급격하게 밀리는 건데,
그러니까요.
저희가 보고 싶었던 그 멀티 멀티 70분 아니긴 한데 뭐 얼추 70, 70 스펠 싸움.
드디어 나왔네요. 자, 맞는 거 빼주고 빨려 들어옵니다. 그 포티.
그쵸? 이제 돈이 없어서 Fortitude 문제는 병력 생산이 힘들어요.
막느라고 모든 걸 다 땡겨 쓰고 <laughs> 있거든요.
네. 일단 여기서 끝나지 않는 게 최우선이기 때문에 지금 본진 금광 차이도 계속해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근데 priest가 이러면 잘리거든요. 아, 속 priest 잘리는 거.
예, 뒤 빠질 때 스펠이 막아주면서 빠져야 돼요.
맞아요. 야, 마킹.
자, 마킹.
mana 빠지죠. mana 빠지죠. 길마킹?
대쉬!
대시? 길마킹 안 됐고.
자, 마찬가지로 한 번 더. 자, 마킹 한번 피 제대로 빼면서. 자, 그래도 아, 근데 Fortitude 잘 싸우긴 잘 싸웠어요.
아, 이러다 보니까 제가 그냥 확장을 하는 게 어떤가 <laughs> 이런 말씀 드렸던 건데.
야, 이 정도 차인데 잘 버팁니다.
스펠 애초에 이게 같은 유닛 싸움은 유닛 한 개만 있어도 차이가 꽤 크거든요.
예. 자, 자원 차이가 아, 거의 한 1200인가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꽤나 차이 납니다.
네.
800이었나? 1200인가? 잘 못 봤네요.
지금 700 차이.
3200대 예, 2500인가 700인가?
자, 마킹 5레벨.
예. 아, 5레벨 됩니다. 스턴 시간이 늘어나는 건 아니지만 데미지 자체가 워낙 괴랄해지다 보니까 좋죠.
네. 그렇죠.
사실 교전 손해는 속이 본 게 맞긴 한데,
Fortitude가 더 잘 싸우긴 했어요.
예.
네. 근데 이제는 마킹 5레벨이어서 마킹 5레벨은 이제 볼트를 영웅에게 던져도 굉장히 아프고요. 아니면 뭐 priest한테 하나씩 던져도 굉장히 또 아프게 들어갈 수 있고요.
한 대만 톡 치면 죽지 않나요?
아니면 멀티 혹시 있나 해가지고 정찰도 보내보는데 오는 거 좀 보려고 했나요? 지금 militia 띄운 것까지 생각을 하면은 멀티할 여유는 없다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priest 앞에 이렇게 하나씩 튀어나오잖아요?
네. 근데 일꾼한테 볼트 던지고 좀 아깝습니다.
저런 거 던지면 그냥 죽는 거예요.
속. 그래도 mana가 여유가 있다고 하더라도 좀 아까워요.
네. 이거는 지금 6레벨 돼도 굉장히 안 좋은 위치로 spell breaker.
자, 스펠.
워터 3 찍으려나요? 아니면은 운영 싸움으로 갈 생각을 할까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렇게 좀 튀어나오는 애들, 그렇죠.
마을이
저런 식으로.
한 대만 톡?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크메 때려주고 내가 사거리 간다요. 아, 좀 아쉽게 됐고요.
자, 볼트 이런 거 뭐 그렇게 아프진 않습니다.
그렇죠. 이것도 위치가 안 좋게 맞았기 때문에.
5레벨 마킹 지금 기본적으로 스탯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아, 또 militia.
아, 지금 그냥 위에 스펠 숫자만 보시면 스펠 숫자 4개 차이 나거든요.
그러게요. 아, 5개.
이제 5개 나온 것까지 5개. 싸움이 용 레벨도 밀리고,
아, 볼트 잘 빨았어요. 아, 잘 빨았어요. 완벽하게 빨았어요.
네, 아 뒤로 잘 뺐습니다.
예.
그 아크미즈 한 방 한 방이 워낙 세가지고. 자, 6레벨.
볼트. 이 마킹이 체력 다는 것도 체력 다는 건데 mana 다는 것도 무시 못해가지고요. 아, 매스 텔레포트.
이거 약간 마킹 살리기 위한, 진영 잡기 위한 메스텔이죠.
예. 아, 또 소모값이 보면 속이 더 높아, 소모를 더 많이 했어요.
아, 그러네요. 자, 지금 본진 자원 1000 넘게 차이 나요.
아, 방금 마킹 선수 했네. 마킹!
오, 피 엄청 뺐습니다.
아, 또 militia. 아, militia 정말 잘 쓰네요.
이게 3렙 볼트를 진짜 militia한테라도 계속 날려야 될 것 같아요. 확실하게 하나씩.
아, 어쩔 수 없이라도.
왜냐면 mana가 많으니까 그냥 볼트 던지면은 일단 militia는 한 방에 죽잖아요.
아, 이게 빠지면서 죽는 priest가 너무 아까워요.
네. 계속 이게 뒷무빙을 치면서 손해가 너무 됩니다.
마킹 위치, 마킹 위치요!
약간 Fortitude는 뒷무빙 칠 때 본인 걸 좀 지키면서 치고 있는데, 잠깐 속은 아 나부터 살 거야 이러고 그냥 priest가 계속해서 노출이 되면서, 그렇죠.
네. 그렇죠.
이렇게 볼트랑 연계가 돼야 돼요. 5레벨 찍은 그걸 보여줘야 됩니다.
자, 근데 지금 또 좀 빨리면서 인구수가
그러니까 던져야 돼요. 뭐라도 던져야 돼요. 예. 6레벨.
교전은 Fortitude가 잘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결국 끌어오는 거잖아요, militia를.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병력 충원이 안 돼서 싸움이 계속 끝나고 보면 인구수가 Sok이 그래도 여전히 계속 유리하게 앞서갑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돈이 끝나거든요.
네.
아, 진짜 징글징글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이 게임이 이렇게 된다고? 진짜 대단하다, Fortitude. 이런 느낌. 자, 메탈 안 배웠어요.
여기서 밀어붙이고 싶은 거예요. 인구수도 많은데 사실 3스킬 water 지우는 것도 한계가 있거든요. Priest mana의 한계.
그렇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안 싸우다가 들어가면은 처음에야 뭐 mana가 많아서 disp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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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도 mana가 분명히 부족해질 때가 올 겁니다.
자, 잘 돌았어요.
이런 싸움 시작이 중요한데 자, 살리기 위한 잘 빠져나왔어요 Fortitude.
MC공까지? 아, MC공까지 안 됐고.
Priest가 저 dispel 하고 싶어가지고 가다가 빨려 들어갔네요.
맞아요. 예.
Dispel해서 저 water 잡아줬고요. 또 나가요 militia.
아, 돈 캐고 싶다. 그만 무기 들고 싶다.
이 금광 좀 다 캐보자 제발.
자, 속은 금 다 깼고.
네. 속 어떡하나요? 지금 일단 돈을 다 써서 멀티를 할 수는 없고,
달라질 게 없어요. 이제 더 시간 간다고 본인이 좋아지는 거 없거든요.
네.
아, 뛰어요.
그냥 다 와서 여기 싸워보자.
그죠. 그냥 이런 식으로.
자, 볼트 다시 텔포 타야죠.
자, MC공 됐어요.
예.
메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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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텔. 아, 판단 좋았습니다.
근데 이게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다시 나올 때.
진영이 깨져요.
네.
지금 Fortitude도 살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한 거지 굉장히 불편한 상황입니다.
아크메이지.
볼트 한 방씩 그렇죠. 나와 있는 거, 노출돼 있는 거 계속 잡아줘야 돼요.
자, militia 타이밍. 아, 지금 속에 마운틴 킹 mana가 끝나잖아요.
네.
그러니까 계속 던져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몇 분째 싸우고 있죠?
지금 한 여기서 한 7분 정도 된 것 같긴 한데, 자, 이거 상점 깨지면 저 돈을 다 캐도 예, 스펠은 못 뽑습니다.
예. Priest 뽑아야죠. 어쩔 수가 없죠. 자, 돈 캐러 가기.
돈 캐면 되죠. 예.
아, priest 저런 게 너무 좋아요.
돈 한번 캐고 집 갔다가 militia 한번 또 쓰고 또 오고, 예, 한번 싸우고 다시 돌아가면서 금 캐서 가고.
그렇죠. 다시 돌아오고, 예.
자, 지금
야, 내 포티 진짜 대단하네요. 와, 이거를 어떻게.
싸움을 진짜 잘하고 있긴 해요.
자, 판 부숴주면서 점점 길을 열고 있어요.
5레벨 됐습니다.
아, 드디어 5레벨. 드디어 5레벨.
아, 마킹 너무 들어가면 위험해요?
무포가 있기 때문에. 예.
그렇긴 한데 이게 딜이 꽂히잖아요. 아, 무조 너무 험하게
오호.
흡수해야 돼요?
아, 예. 학습 그냥 하겠죠. 예. 텔포로 이거 메텔로 나가야겠는데요. 마킹 너무 돌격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네, 이러면 그냥 무적 먹고 같이 던져버리거든요.
예. 그렇죠. 너 무적 없잖아. 이거 할 수 있어요.
하이드 망토. 어허. 아, 뭐 던지고 하이드. <laughs> 아, 때리고 튀기. 6레벨 아바타 됐죠, 이제는.
아, 6레벨 아바타 되죠. 흡수 아바타도 가능합니다.
흡수를 아바타로? 그렇죠. 아, 좋습니다.
아하, 이런 거 안 놓치죠.
소.
자, 마나도 볼트를, 아, 근데 못 던지게 잘 막았어요.
카즈모단.
앞에서.
아, 인구수 더 벌어졌죠, 이제는.
계속해서 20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
튀어나오면 맞아요. 아, 어디까지 나와, 건방지게.
나오면 죽는 거예요. 나오면 죽는 거예요. 아, 마킹 전사 이젠 살릴 방법도 없고 GG. 자, 정호 이제 우승까지 단 한 맵만 남겨놨습니다. 3대2.